안녕하세요. 킹스주빌리교회 정희택 목사입니다. 중요한 소식이 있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저희 교회는 이천십육 년도에 개척을 하게 되었고 이천십칠 년에 홍정식 목사님께서 에이치아이엠 컨퍼런스 때 오중사역을 통한 성도운동에 대한 비전을 선포해 주셨는데 그때 그 비전을 저희 교회 비전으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가 오중사역이라는 하나님의 나라의 세부대 구조를 통해서 성도를 사역을 하도록 무장시키는 일들을 지금 몇 년째 해오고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사 년 전에 이전의 첫 번째 성전에서 지금의 성전으로 교회가 많이 성장하여서 오게 되었고, 현재 이 공간에서 약 삼, 사 년 정도 저희가 사역을 하면서 이제 이 공간도 협소해질 정도로 어, 사람들이 많이 채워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유월에 홍정식 목사님과 최한 목사님을 모시고 저희 교회에서 집회를 했습니다. 어, 그때 두 분을 통해서 성전 이전에 대한 감동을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믿고 성전 이전을 위해 좋은 건물들을 계속 알아봤습니다. 그러다가 좋은 건물을 발견하게 됐는데 그 건물을 저희가 경매를 통해서 약 육억 칠천 정도의 재정으로 얻게 되었습니다. 이백 평 정도 되는, 어, 한 큰 건물에 있는 한 층을 저희가 구입을 하게 됐어요. 저희가 성전 이전을 위해서 경매를 진행할 때 사실 외부에서 또 교회적으로도 많은 분들이 헌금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헌금을 통해 저희가 경매를 진행할 수 있었고, 또 그 이후에 바로 인테리어를 해서 저희가 성전 이전을 바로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사실 제도적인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제도적인 문제들이 잘 해결이 되어서 이제 저희가 성전 이전을 다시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헌금해 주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말부터 시작해서 이십사 년도 이월 중순, 어, 늦으면 삼월 초 정도까지 저희가 인테리어 공사를 하려고 지금 예정되어 있고요. 지금 이미 공사가 시작되어서 철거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아, 저희가 생각하는 인테리어 공사의 비용은 대략, 어, 하드웨어적인, 그러니까 인테리어 자체만을 위한 비용으로는 이억 오천 정도의 재정이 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그 안에 들어가는 많은 기자재들을 포함하면 아마 최소 삼억 정도의 재정이 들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감사하게도 저희 교회에서 지금 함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고, 그리고 건축헌금을 열심히 모으면서 여러 재정들을 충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건축헌금과 이 건축을 위한 기도에 많이 동참해 주시기를 적극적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데 있어서 이 교회를 통해서 이 교회가 다음 시즌 더 넓은 공간에서 더 좋은 장소에서 성도들을 사역자로 무장시키고 이 사회를 변혁시키는 일을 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믿는 것은 후원과 기도에 동참해 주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저희 교회에 임하고 있는 많은 은총과 은혜가 동일하게 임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자라나는 새싹 같은 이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놀라운 영향력을 발할 수 있도록, 그리고 주님께서 초대교회에 허락해 주셨던 이 오중사역과 모든 성도를 사역자로 무장시키는 이 가치가 이 교회를 통해서 잘 이 땅에 풀어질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후원을 부탁드립니다.